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걷기 명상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. 걷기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느리게 천천히 걷는 것입니다. 명상적인 걸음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. 우리가 천천히 걸을 때 나의 걸음걸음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게 됩니다. 나의 걸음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는 건 내가 밟고 있는 그 땅 바닥에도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내가 밟는 그 걸음걸음, 이 땅바닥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는 것은 내 마음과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이렇게 주의 기울이면서 걷는 이 걸음은 자연스럽게 나 자신과 더 깊게 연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. 뿐만 아니라 나 자신과 더 깊게 연결된다면 이 걷기 명상은 또 주변 세상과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비교적 조용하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공간이라면 외부여도 괜찮고 실내여도 괜찮습니다. 30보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만 확보하실 수 있다면 어느 장소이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 내가 맨발로 걸으실 수 있는 안전한 땅이라면 맨발로 걸으셔도 좋고요. 신발을 신고 걸으셔도 좋습니다. 또 어떤 순간에는 내가 직장에 걸어서 가는 동안, 또 산책하는 동안 어떤 순간에도 어떤 소음이 있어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우리의 이 걷는 동안 이 걸음을 방해할 만한 핸드폰이나 다른 나를 시끄럽게 하는 그 어떤 방해물이 있다면 핸드폰은 잠시 옆으로 내 주머니에 넣어두시고 걷기 명상을 이어가시면 됩니다. 준비가 되셨다면 편안하게 서신 상태에서 또는 앉았다가 일어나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. 잠시 눈을 감고 의도를 세웁니다. 어떤 의도냐면 내가 이 걷기 명상을 하는 동안 온전히 이 순간에 현재하겠다는 의도입니다. 그리고 나서 그 의도가 분명하게 세워지셨다면 걷기 명상을 이어가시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걷기 명상을 실전에서 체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